드루킹 김동원, 사십구 구속기소, 씨 일당이 댓글 조작에 사용한 매크로 프로그램 인 킹크랩의 위력을 검증하기 위해 유시민 총리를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올린 정황이 확인됐다고 노컷뉴스가 이일 보도했다. 이날 매체에 따르면 드루킹이 운영한 인터넷 카페 경제적 공진화 모임 경공모 위 핵심 회원 A씨는 경공모 핵심 회원들이 주축이 된 모임 경인선, 경제도 사람이 먼저다 을 통해 이천십육 년 중순부터 선플운동, 선한 댓글 달기 을 시작했다. 하지만 선플운동은 회원 각자가 나눠서 일일이 손으로 댓글을 다는 작업이었기에 곧바로 한계가 드러났고 이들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매크로 프로그램을 개발했다고 매체는 전했다. 해당 프로그램은 휴대전화를 기반으로 한 이른바 일기 킹크랩이다. 드루킹 일당은 일 기 킹크랩의 성능을 인터넷상에서 직접 확인하기 위해 유시민 작가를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올리기도 했다. 이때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태블릿 피씨 건으로 인한 탄핵 정국을 돌파하기 위해 국회 추천 총리를 통한 내각 구성안을 수용한 시기다. 노컷뉴스에 따르면 드루킹 일당은 해당 내용을 보도한 인터넷 기사에 유시민 총리설을 댓글로 올린 뒤 해당 댓글을 킹크랩을 이용해 순식간에 베스트 댓글로 만들었다. 이에 네티즌들은 유시민 총리를 검색하기 시작했고 상당한 반향을 일으킨 유시민 총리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는 게 A씨의 주장이다. 네이버 검색어 트렌드를 통해 확인한 결과 실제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유시민 총리라는 검색어가 급상승했던 것으로 나타났다고 매체는 전했다. 한편 최근 검찰은 지난 일월 십칠일과 십팔일 사이 이백이십팔 여섯 개의 네이버 아이디, 아이디를 활용해 뉴스기사 댓글에 대한 공감 또는 비 공감을 백팔십사만여 차례 클릭한 혐의로 드루킹 일당을 재판에 넘겼다. 불법 댓글 여론조작 사건을 수사 중인 허익범 오십구 사법연수원 십삼 기 특별검 사팀이 일 일 드루킹 김동원 씨의 측근인 서유기 박모 삼십일 구속 씨를 소환해 조사했다. 특검은 이날 박 씨에게 김 씨가 이끌던 경제적 공진 화 모임 경공모 위 자금 출처를 집중적으로 캐물었다. 특검 관계자는 드루킹 사건의 큰 줄기를 잡아가는 상황이라며 앞서 경찰이 수사했던 경 공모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다. 고 했다. 박 씨는 연간 운영 비용이 일, 일억 원에 달하는 경공모의 핵심 자금책으로 꼽힌다. 구속 전까지 경공모의 자금줄로 지목된 수제 비누 제작업체 플로랄맘의 대표로도 활동했다. 김 씨는 회원을 대상으로 한 강연 수익과 비누 판매 등으로 운영 자금을 마련해 다고 밝힌 바 있다. 배재성 기자 hongodya 골뱅이 joongang 점 co 케이알.